카드는 무인 발급기 하시고 현금만 여기 가능하고.
문만 닫을 때 했는데.
음.
아,
나도 강제 다이어트 하고 있는 것 같아.
오랜만에 요리하니까 힘드네. 따라줄게 내가. 맛있겠다.
여보 대신 먹어줄게.
그래, 시원하게 한 잔 마셔봐.
아, 너무 배고파.
막걸리가 제일 칼로리 낮은 거 알아?
그러나 말거나.
제일 높을 줄 알았더니 제일 낮더라.
아요 여보. 자, 먹을까?
많이 먹어.
빈속인데 지금 완전 빈속인데?
오빠도 거의, 아니, 오빠도 일일 일식 하니까.
거의 이십사 시간. 응.
빙수게 먹으면 안 좋아.
응? 이래 먹거나 저래 먹거나 안 좋아 술은.
아, 맛있겠다.
아, 첫 스타트는 괴기만. 괴기만 안 잡히네.
한치, 한치도 같이 넣어서 먹어.
어?
음, 마늘도 넣어야지.
마늘 조금.
음,
맛있어?
음, 음.
안 그래도 가게에서 배고파갖고 두루치기 영상 막 보고 있었거든.
응. 응.
음, 안 치니까 음, 쫄깃해갖고 맛있네.
맛있지? 완전 쫄깃쫄깃하다. 아, 먹는데 오빠 배에서 꼬르륵 소리 나는데?
진짜 배고팠어. 아, 짭짭 조심해야 되는데.
응?
짭짭 조심해야 되는데 배고플 때 많이 그러더라고. 쩝쩝 소리. 우리랑 먹고. 여보도 두유 한잔해. 진짜 맛있다.
음.
다른 식당보다 맛있어.
진짜로?
음,
진짜 칭찬해 주는 거야?
음. 여보가 이때까지 한, 음, 음, 맛있는데?
제육볶음이 제일 맛있어? 그 정도라고? 배고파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런가? 앞으로 이렇게만 해.
응.
아, 진짜 맛있다.
전에 <laughs> 다이어트 한다고 돼지 뒷다리살 사다가 수육해 먹었는데 오늘은 그냥 그냥 먹네.
근데 한 끼 정도는 여보 이렇게 먹어도 돼. 반만 한 이분의 일, 삼분의 일 이 정도 하고.
음. 음.
음. 일단 이렇게 먹어. 너무 맛없는 음식만 먹지 마. 힘들어.
나름 맛있거든. 그리고 다이어트 하면은 다 맛있어.
저거 먹자, 여보.
뭐?
부대, 부대찌개 같은 거 먹자.
응.
한치가 별로 없네.
응?
한치가 별로 없어.
한치 없어? 아니야, 많아.
그래?
응, 많다. 한치 세 마리나 넣었는데?
그래.
근데 조그마긴 하더라.
한치 잡으러 한번 가보자.
응, 가고 싶어. 새벽에 가야 돼, 근데.
어.
음. 음. 근데 요, 요새 다이어트 음식 하면서 안 빠지는 재료가 뭔지 알아?
어?
양배추. 모든 음식에 양배추가 들어가는 것 같아.
밥 볶아 먹고 싶다.
음.
이거 밥, 이거 배에서 왜 이렇게 소리가 나지?
땀이야.
아, 계란 삶아놨네.
음. 이도, 이도 주려고. 이도 간식.
우리 막 계란 한, 일주일에 한 두 판 먹지 않아?
일주일에?
응.
아니, 일주일에 한 판?
마늘 많이 먹어도 돼? 여보?
응. 왜?
아, 이따, 이따 실수할 수도 있잖아. 어? 괜찮아?
진짜 왜 저러냐?
진짜 잘 만들었어, 여보. 진짜 생각보다 더 맛있어. 요즘 이렇게 국밥 보면은
응.
너무 땡겨.
오빠도 반강제적으로 다이어트 중이니까.
응.
나 때문에. 아, 오늘 미자림 갔다 왔잖아, 이거.
응.
너무 좋아, 진짜. 나 세 바퀴 돌았어.
아, 진짜?
망고 채우려고. 근데 너무 좋아.
흙냄새랑 막 되게 좋지 않아?
어, 흙냄새, 풀냄새.
응. 음, 응. 새 우는 소리.
어, 너무 좋더라.
응. 제주도 살아서 너무 좋다 또 생각했어?
어. 근데 진짜 육지에서는 거의 이런 거를 볼 수가 없잖아.
응. 그치?
너무 좋았어, 진짜.
이거 가봐야 옥구공원. 옥구공원 아니면 집 앞에 해안도로 걷고.
응,
여보, 차, 차 끌고 다닐래?
응,
나는 육 킬로미터만 가면 되는데.
응,
야, 버스 타고 다닐까?
응,
가끔 술 먹을 때도 많으니까.
응,
그래야겠다. 조금 일찍 나가가지고.
응. 그러면, 그럼 나 사려니 숲길도 갈 수 있어.
어차피 버스 타고도 십오 분이면 가니까. 그니까.
버스가 없어서 못 가.
음.
그리고, 맞아. 그리고 내 실치잖아?
응?
버스 한번 잘못하면 큰일 나.
그러니까. 버스 타고 올 때도 또 더 피곤하다?
맞아.
응. 우리 그때 옛날에 걸었을 때 막 버스 안에서 둘 다 잠들어가지고 막
기억나?
가방에다가 치킨 넣어놓고
아, 맞아.
버스 안에 치킨 냄새 막 온통 풍기고.
그때 거기서 치킨 샀잖아. 서귀포 올레시장 해가지고.
어, 동래시장.
서귀포 올레시장 사, 그 치킨을 사고, 거기 버스를 타고 뒷자, 뒷자리 탔어.
맞아, 맞아. 응.
그때 기억나.
만원시장.
음. 근데 그 치킨도 <laughs> 열어놔야지 바삭하다 그래가지고.
어. 뭐, 뭔 민폐야.
가방에 넣는데 열어.
그 버스 타는 사람. 그날 그 버스에 있는 분들 다 가서 치킨 사 먹는 거 아니야?
왜?
그게 십 년 전이야.
응? 그러네.
응.
근데 요새 내가 올레길을 걸으면 오빠랑 올레길 걸었던 거 생각 많이 나.
그때 진짜 좋았는데.
어, 마늘이 엄청 매콤하. 와, 혀가 알싸하네.
아.
내일은 가서 투표하자. 난, 난 했어 이미.
어. 자, 한치.
응? 누나가 인증서 찍, 찍어줬는데.
오빠 투표한 거?
응. 내가 누나한테 투표하러 가자 하니까 아 점점점점점 <laughs> 갑자기 전화 와.
응.
가자. <laughs>
나 내일 투표해야지. 내일 투표하고 나는 바빠.
응.
이도 치과도 가야 되고 마트도 가야 되고.
열두 시 이십 분 아니야?
응.
이도?
응.
상추 맛있다.
상추 맛있지?
응, 응.
엄청 연해.
너도.
만 원짜리로 줘.
아.
다 줄게.
와, 땀이 왜 이렇게 나냐?
근데 요새는
아.
술을 안 먹어버릇해서 별로 그렇게 생각 안 나.
응.
술 생각. 진짜로. 오빠 상추 몇 개 남았나?
아, 저 가 먹어. 나, 나 진짜 못 먹겠어, 배불러.
그래.
응. 막걸리 때문에 배가 확 올라오네.
두 장이나 줬어?
응. 근데 그것도 맞아. 댓글 중에 그런 분들 많아. 너무 다이어트 식단으로 하면 힘들어.
응. 응. 아, 요요 오고?
응, 요요고.
나중에? 알았어. 이제 일반식으로 조금씩. 그러니까 이게 너무 확 바꾸면 안 돼. 알지?
응.
조금씩 조금씩.
그래. 내가 막 너한테 굳이 말 안 했던 건 지금 너무 많이 쪘으니까 처음에 극단적으로 빼는 게 맞아. 그래야 건강이 빨리 건강해지지. 근데 걷는 것도 나중엔 줄여야 돼. 무릎 나가.
음.
잘하고 있어, 우리 여보. 일단 키스할까?
아, 진짜. 벌칙이야, 뭐야.
<laughs> 산이야. 아, 취하나 봐.
응, 아들 왔다. 어, 다 먹으니까 딱 왔네.
응, 맞다. 응.
우리 아들. 다 먹었네.
응.
응.
우리 아들 왔어? 아니야, 오늘은 양호한 편.
진짜?
응. 오자마자 옷을 벗었어?
오늘 몇 골 넣었니?
영골이지.
오늘 양골 넣었어?
골키퍼.
응?
안 골프했어?
어, 시, 시, 시작.
제주 리씨네 다음에
또 보자.
응원, 응원의 한마디 도.
엄마의 다이어트를 응원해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